안녕하세요. 저는 시립 반석산 에코스쿨의 생태 강사 서혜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친구들.
얘들아 안녕. 나는 공룡대장 코리오야. 만나서 반가워.
코리오 그동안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와, 그랬구나, 우리 코리오. 그런데 선생님이 우리 코리오에게 두 개의 그림을 보여주려고 가지고 왔어요. 자, 첫 번째 그림은 자, 이거고요. 두 번째 그림은 이건데 이 두 그림의 공통점은 뭘까요?
우와, 밤하늘에 떠있는 별이 참 이뻐요.
네, 맞아요. 별이 떠있는 밤하늘 그림이지요. 그런데 선생님 느닷없이 이 그림을 왜 가져왔을까?
음, 별 얘기, 별 얘기 하시려는 거죠?
와, 우리 코리오가 눈치가 백단이다, 백단. 맞아요. 오늘은 우리가 이 별과 별자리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보고 별자리 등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자, 코리오, 별이란 과연 뭘까?
음, 별은 영어로 스타, 화성시의 스타, 코리오, 제가 바로 별입니다.
맞아, 그렇구나. 우리 코리오가 바로 화성시 스타구나. 예, 맞아요. 별을 우리가 영어로 하면 스타라고 하지요. 근데 이 별은 바로 스스로 타면서 많은 빛과 열을 내는 천체들을 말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 별과 별자리에 대해서 가끔은 잘못 알고 있는 경우가 더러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오엑스 퀴즈를 한번 준비해 봤어요. 자, 코리오 한번 도전해 볼래요?
네, 좋아요.
와, 그러면 우리 집에 있는 친구들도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세요. 자, 우리 도전하고 외치고 한번 시작해 볼까?
네, 좋아요.
자, 도전!
도전!
자, 지구는 별이다. O일까 X일까?
어, 지구는
고민을 많이 해야 되겠어요?
별, 별인 것 같아요.
네, 정답은 땡! X가 되어지겠습니다. 네, 우리가 보통 이런 사진을 보면서 지구는 푸른 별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고 태양에서 오는 빛을 반사하는 거예요. 그래서 태양 빛을 받는 이러한 쪽은 낮이 되어지지만 그렇지 않은 반대편의 경우는 밤이 되어지고 있죠. 그래서 이처럼 지구는 별이 아니라 태양 주위를 돌고 있는 행성이 되겠습니다. 지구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별은 태양이다. O일까 X일까?
어, 어, X, X인 것 같아요.
잘 생각해 보세요. X일 것 같아요? 자, 정답은 네, O가 되겠습니다.
아, 또 틀렸어.
네. 태양을 보게 되었으면 이렇게 네, 빛나는 걸 볼 수가 있죠. 태양은 이렇게 스스로 빛을 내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별, 태양이라고 하는 별이죠. 그런데 태양은 지구에서 가깝게 있기 때문에 이처럼 밝게 보이지만 밤하늘에 보이는 별들은 아주 멀리 있기 때문에 어둡게 보이는 거예요. 북반구의 밤하늘에서 가장 밝은 별은 북극성이다. O일까 X일까?
북극성, 오!
자, O일 것 같아요? 그런데 정답은 네, 또 땡이 되겠습니다. 자, 코리오, 이 사진에서 한번 북극성을 한번 찾아보세요. 이 사진 중에 보면 북극성이라고 하는 별이 있거든요.
북극성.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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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럴 것 같아요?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자, 저, 그렇죠. 밝기만 비교해서 찾기가 쉽지 않죠. 북극성은 바로바로바로 바로, 예, 여기가 되어지겠습니다. 예, 이와 같이 북극성은 밝기로만 비교해서는 잘 찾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데 왜 북극성이 이렇게 유명한 별이 되었죠?
음, 가장 밝아서?
왜 그럴까? 아니라고 그랬는데.
어,
자, 이 사진을 한번 볼까요? 자, 뭔가 멋진 사진이 있죠. 예, 이 사진은 북쪽 하늘에 있는 별들을 찍은 사진이에요. 그런데 그냥 일반 사진처럼 찰칵하고 찍질 않고 몇 시간 동안 찰칵해서 찍은 사진이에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선들은 몇 시간 동안 이 별이 이동해 간 그러한 흔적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선들을 쭉 보다 보니까는 많은 원들이 보여지지요.
네.
근데 이 원의 한 중심에 보면은 한 곳, 예, 이곳은 가만히 있죠. 이곳이 바로바로 뭐일까, 코리오?
북극성?
와, 우리 코리오가 너무 잘하네, 이제. 바로 이 별 운동의 중심이 되어진 이곳이 바로 곧 북극성이에요. 그래서 이처럼 북극성은 별들의 운동의 중심이 되어지면서 옛날 옛날에 나그네라든가 또는 항해를 하는 사람들이 먼 길을 갈 때에 그들의 나침반 역할을 했기 때문에 유명한 별이 되어진 거예요. 별자리는 아주 오래전 유목민들이 밝은 별들을 연결해서 동물에 비유하면서 시작되었다. O일까 X일까?
음, 그거는 O 같아요, 선생님.
와, 정답은 네, 네, 맞습니다. O가 되었습니다.
와, 역시 난 천재야.
맞아요. 점점 잘하고 있어, 우리 코리오가. 그래서 옛날 옛날에 목동들이 밤하늘을 보면서 그 별들을 연결 연결하면서 여기에다가 상상력을 덧붙여서 이러한 양자리, 전갈자리 등등을 만들어냈대요. 후에 그리스 신화가 덧붙여지면서 예, 안드로메다 자리, 오리온 자리, 큰 곰 자리 등이 더 만들어졌습니다. 그런데 코리오, 여기 지금 보게 되어지면 어떤 동물의 별자리가 있어요. 한번 찾아볼래요? 코리오?
어, 약간 뱀?
뭐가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동물이 있는 것 같아요?
뱀인 것 같아요, 선생님.
뱀? 그렇구나. 그런데 그 옛날 사람들은 이들을 이렇게 연결을 해서 이들을 사자자리라고 상상을 했대요. 정말 옛날 분들은 상상력이 정말 뛰어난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 밤에 밤하늘을 보면서 자신만의 별자리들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코리오, 우리 오늘 뭘 만들죠?
어, 별자리 엘이디 등 만들어요.
맞아요. 잘 기억하고 있네, 우리 친구. 그런데 우리가 먼저 만들려면 준비물이 필요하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오늘 바로 뭘 만든다?
엘이디 등 만들어요.
예, 이 멋진 예, 엘이디등을 만들어 볼 거예요.
와, 너무 신기해요, 선생님.
어때요? 그렇죠. 예, 이렇게 멋진 엘이디 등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만들기를 할 텐데, 근데 주의할 점이 있어요. 뭘 주의해야 될까, 코리오?
안전! 안전이 최고죠.
맞아요. 우리가 만들기 하는 동안에 이러한 뾰족한 압정에 찔리지 않게, 그리고 가위에 베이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어요. 자, 그럼 먼저 이 종이에서 여러분들이 도안을 따라서 이들을 떼어주세요. 자, 그래서 이렇게 떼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찢기지 않도록 조심조심 하면서 떼어주면 됩니다. 자, 코리오가 한번 더 떼어볼까?
네, 선생님.
자, 한번 같이 해보자, 코리오. 자, 잡아주세요. 와, 네. 코리오가 도와주니까 더 빨리 되는 것 같네. 자, 이렇게 떼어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 송곳을 이용해서 여기 있는 별자리에다가 이렇게 찔러서 별, 불빛이 나올 수 있는 구멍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
근데 이거 할 때 뭘 조심해야 될까?
안전.
네, 맞아요. 손이 찔리지 않도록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다 뚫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여기 있는 이 볼펜을 이용해서 다시 한번, 또 다시 한번 구멍을 한번 더 크게 만들어주게 되면 더 많은 별빛이 나와서 더 밝은 예쁜 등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힘들긴 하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볼펜으로 한번 다시 찔러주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 뚫은 다음에 이제 뭐를 한다? 이렇게 접는 선을 따라서 이들을 꾹꾹 눌러서 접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때에 다 접는데 접지 않아야 할 부분이 있어요. 어디냐면 여기 A, B, C라고 쓰여져 있는 이 부분은 아직 접지 마세요. 이따가 결합시킬 때 사용해야 되니까 이 부분은 남겨두고 나머지만 꼭꼭꼭꼭 접어줍니다. 자, 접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뭘 해야 될까요? 이들 서로 붙여야 되겠죠.
붙여야 되죠.
예, 그렇죠. 그런데 이때 테이프를 사용을 할 텐데 이 투명 테이프를 미리 약 이 센티미터 간격 정도로 해서 이것을 미리미리 한 스물세 개 이렇게 떼서 책상 모서리에 붙여놓고 시작하면 시간을 좀 더 절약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떼서 먼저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이제 이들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걸 할 때에 테이프로 꼼꼼하게 잘 붙여줘야만 나중에 예쁜 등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거 할 때에 부모님 혹시 함께 하고 계신다고 한다면 부모님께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이렇게 옆에서 우리 친구들은 테이프를 전달해주는 보조 역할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잠깐만 이걸 먼저 붙일게요, 코리오. 자, 자, 우리 코리오가 한번 전해줘 볼래요?
네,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고마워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서로 붙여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다 붙여주면 이렇게 멋진, 네, 오각형 별자리 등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완성됐으면 이제 이걸 한쪽에 놔두고, 자, 그 다음, 자, 이번에는 별자리 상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아까 한 거와 마찬가지로 이와 같이 도안을 떼어내 주세요. 자, 이렇게 다 떼면 되겠습니다. 다 떼낸 다음에 이 중심부에 보게 되면 또 무슨 선이 있는데 이것들은 그냥 콕콕 눌러서 이렇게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 빼주세요. 다 빼줘야 나중에 결합을 시킬 때 잘 시킬 수가 있거든요. 자, 한 다음에 이것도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래서 꼭꼭 눌러서 접어주면 되는데, 이때에 여기 보면 봄, 여름, 가을, 겨울이라고 쓰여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러한 부분도 이렇게 위에서 안으로 밀어 넣으면서 눌러주면 이렇게 접히면서 예, 예쁜 모양이 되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뭐 할까? 코리오?
테이프로 붙여야죠.
그렇죠. 이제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엘이디 등을 끼우면 되겠어요. 그런데 이것을 그냥 끼우면 안 되고 끼우기 전에 여기 있는 스위치 안전 카바를 벗겨주세요. 자, 그래야만 나중에 불을 바로 켤 수가 있거든요. 그런 다음에 요 상자의 안쪽에서 바깥쪽을 향해서 이들을 꾹 눌러주세요. 그래서 끝까지 쫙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단계가 남아있겠죠?
네.
예, 이 두 개를 결합시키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들을 결합시킬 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예, 양쪽에 보면 똑같이 A, B, C가 쓰였는데 그냥 막 끼우면 안 되겠고 서로 예, 알파벳을 같은 것끼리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는 A를 끼우고 B에는 B, C에는 C를 끼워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끼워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끼운 다음에 이제 이들이 움직이지 않게 다시 한번 테이프로 고정을 시켜주면 됩니다. 자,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자, 우리 코리오가 한번 켜볼까요?
네, 선생님.
<gasps> 우와, 엄청 신기해요.
와, 예, 별빛이 막 변하고 있네. 반짝반짝. 그렇죠? 예, 이렇게 해서 멋진 별자리 엘이디 등이 만들어졌습니다.
음.
아참, 놓친 게 있는데 여러분들 이 별자리 상자에 보면 각 계절의 대표적인 별자리와 그리고 그와 관련된 신화가 쓰여 있어요. 이들을 한번 다 읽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자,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 자, 약속! 코리오, 여기가 어디인지 친구들에게 한번 안내해 줄래요?
네, 선생님. 여기는 에코스쿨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에코뮤직 스튜디오예요. 여기는 많은 별자리들이 이쁘게 잘 보인다고요.
네, 이곳은 작은 공간이긴 하지만 우리가 캠핑 가서 진짜 밤하늘을 보듯이 이곳에서 누워서 자연의 소리를 들으면서 이러한 별자리들을 볼 수 있는 공간이에요.
선생님, 저기 봐요, 저기.
어디?
아까 배웠던 처녀자리랑 쌍둥이자리랑 사자자리도 있어요.
와, 우리 코리오 너무 잘하네.
아, 근데 선생님, 여기에는 별자리가 많이 보이는데 우리 동네에는 왜 별자리가 잘 안 보이는 거죠?
네. 그렇죠. 아쉽죠. 예, 우리가 사는 공간에는 빛이 너무 많아서 우주에서 오는 별빛들을 가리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요즘은 미세먼지가 더 많아져서 더 보기가 힘들어졌지요. 정말 아쉬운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친구들과 함께 보면 정말 즐거울 텐데 너무 아쉬워요.
그렇군요. 자, 우리 친구들 밖에서는 우리가 별빛을 보기가 쉽지 않지만 이곳에 오게 되면 이렇게 멋진 별들을 볼 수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 다음에 한번 이곳 에코스쿨에 와서 이 많은 별들을 한번 보도록 해요.
약속.
약속!